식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것은 엿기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엿기름, 엿기름은 보리를 싹을 틔어서 건조한 것을 엿기름이라고 네이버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엿기름을 가지고 처음에는 한번 씻어서 버린 다음에 두 번째부터는 저렇게 손으로다가 쪼물딱쪼물딱 쭉쭉 짜져가지고 뽀얀 물이 나오게 만들어줍니다. 그 뽀얀 물을 가지고 식혜를 만들 겁니다. 한번 짜주시죠. 어떤 물이 나오는지 한번 보시죠. 네, 이게 한번 짠 거라서 지금은 많이 뽀얗지는 않습니다.
또 한 번 걸러.
이렇게 엿기름이 뽀얀 물이 나옵니다. 네, 이게 일 차적으로다가 짠 뽀얀 물입니다. 아주 진하지요? 네, 이렇게 짜서 두 번째부터는 이렇게 이제 짜서 버리게 됩니다. 이거 이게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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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보리, 쌀, 보리입니다. 보리. 저희는 요만한 통에다가 두 번, 두 번 정도, 아, 두 번 정도 걸러 가지고 물을 만들어 줍니다. 뽀얀 물을. 네, 이렇게 채로 걸러 줍니다. 그걸 대비해서 이렇게 랩으로 싸가지고 냉장고 안에다가 보관을 합니다. 밥솥에 넣고 일반 밥에 설탕을 붓고 밥솥에다가 어제 만들었던 엿기름 물을 부어줍니다. 설탕을 붓는 이유는 발효를 빠르게 빠르게 해주기 위해서 어, 설탕을 부어줍니다. 음, 이 상태로다가 지금 얼마나 올려놔야 돼, 이거를?
원래는 한 다섯 시간.
다섯 시간? 다섯 시간을 지금 밥솥에서.
음.
어? 물이 많은데? 이거 말고 그럼 또 이걸 한 번, 두 번을 해야 되는 건가? 음.
그거랑 이거랑 이제 이따 섞어서 다시 저기 끓일 거야.
아, 섞어서, 아, 요거만 발효를 시, 요거는 발효를 시키는, 어떻게 보면 이 밥풀만 만드는 거네.
음.
발효시킨 걸 가지고 어제 만들었던 거하고 또 섞어 가지고 다시 끓여준다.
음.
오케이.
음.
밥알이 올라왔습니다. 이 밥알이 몇 개 이렇게 떠 있을 때 요때까지 끓여줍니다. 한 몇 시간 정도, 한 다섯 시간?
네 시간.
네 시간 정도 해주면 됩니다.
끓여야 돼. 그리고 이거 남은 거.
이렇게 놓고, 어, 여기 또 남은 거를 섞어줘서 이렇게 섞어줍니다.
음.
이거를.
섞어가지고 또 끓여줍니다. 이건 또 얼마나 끓여주지 이거를?
이건 잠깐이야. 설탕 넣고 막 끓이면 여기에 거품이 올라와. 그거 싹 걷어내야 돼.
어, 어, 거품이 올라올 때까지 끓여줍니다. 예, 버글버글 끓습니다. 이 위에 이제 하얀 거품이 올라온 거는 싹 걷어줍니다. 예, 요거를 싹 걷어주면 됩니다. 예, 이제 식혜가 완성이 됩니다. 이 상태로다가 살짝 더 끓여주고 식혀가지고 먹으면 끝납니다. 식혜만들기 끝!